약 일주일 전쯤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영상 전체적으로 화면이 어둡고 흔들리는 데다가 편집도 가끔 자막만 나오는 수준의 조악한 handheld 영상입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남긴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다 오히려 이런 날것의 조악함이 현실적이라는 평과 함께 오컬트 커뮤니티에서 퍼지게 되었습니다. 댓글은 언제부턴가 막혀 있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 카메라가 어두운 숲을 비춥니다. 저 멀리 뜨문뜨문 있는 가로등만이 유일한 광원입니다. 촬영자의 발소리와 이따금 들리는 풀벌레 소리, 그리고 가끔 촬영자가 작게 투덜대는 소리만 들립니다. 그렇게 약 오 분가량 어둠 속을 걷는 영상만 반복될 즈음 촬영자의 당황한 목소리와 함께 카메라가 크게 흔들립니다. 그리고 마을 주민으로 추정되는 목소리가 멀리서 들립니다. 카메라는 숨긴 것인지 화면은 완전히 어두워집니다.
거기 누구시오?
응.
아니, 누구냐니깐. 사람 말 안 들려.
아, 아니 그게. 그냥 배낭 여행 중인.
배낭 여행? 그럼 그냥 지나가는 길인가?
아, 네.
혹시 자네도 뭐 무슨 폐가 탐험 한답시고 온 건 아니지?
어, 네. 예, 그럼. 안녕히.
아니, 지나가는 길이라면서 왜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 시간에 무당님 뵈러 온 것도 아니고. 뭐, 뭐야, 어디가?
열심히 뛰어가는 소리와 함께 마을 주민의 목소리가 멀어집니다. 그렇게 한 일 분쯤 헉헉대는 소리와 뛰는 발소리, 그리고 촬영자의 작은 욕설이 들린 뒤 다시 화면이 어둠에서 덜 어두운 화면으로 바뀝니다. 어딘가 근처 숲속으로 숨은 건지 우거진 수풀의 그림자가 가득합니다.
편집했지만 여기서 거의 이십 분 정도 숨어 있었음. 시바, 미친 노인네. 도로로 나가면 들킬 것 같아서 도로 근처 숲속으로 움직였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음.
가는 과정은 편집되었는지 갑자기 오솔길 입구가 나옵니다. 핸드폰으로 뭔가 확인하더니 여기다 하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입구에는 출입금지라는 팻말이 붙은 엉성한 울타리가 있지만 촬영자는 이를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오솔길을 따라 올라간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시 카메라가 크게 흔들리고는 또다시 완전히 어두운 화면으로 바뀝니다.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 같지만 상대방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촬영자의 목소리만 들립니다.
아 시발, 좆됐다.
진짜요? 아, 알았어요. 진짜 금방 보고 나올 거니까, 네.
갑자기 폐가 건물이 카메라 화면에 나옵니다. 이 층짜리 주택과 그 주변을 둘러싼 우거진 나무들의 실루엣이 보입니다. 이후로는 촬영자가 혼자 폐가 건물에 들어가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중간중간 뭔가 보기라도 한 듯 욕하면서 놀라는 장면들도 나옵니다. 영상 막바지에서는 이 층에 있는 어느 방에서 자신이 왔다 갔다는 인증을 남긴답시고 서랍에 있던 낡은 수첩을 꺼내고는 자기 사인을 남깁니다. 곧 건물을 나가 다시 한번 폐가 전경을 카메라에 담고는 영상이 끝납니다.